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미드저니와 나노바나나, 캔바를 사용해서 만화 만들기를 본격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프로세스는 이렇게 돼요. 그 미드저니가 생성되는 결과물의 이미지가 퀄리티가 지금 제일 좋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유료긴 하지만 우리가 함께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자, 미드저니에서 우리가 만들고자 하는 배우, 그러니까 캐릭터하고 배경, 그 다음에 우리가 원하는 스타일의 이미지를 만들고 거기서 배치까지 한 이후에 나노바나나로 넘어와서, 그 나노바나나는 무료인데 구글에서 만든 거예요. 여기에서는 한글로 명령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일관성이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여기에서 구체적인 지시를 내릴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감독이 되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겠죠. 자, 그것을 저장을 한 이후에 캔바에 와서 만화 형식으로 결과물을 편집할 거예요. 여기는 말풍선과 대사, 그 다음에 만화의 칸 이런 것들을 작업을 해서 표지, 기승전결의 내용을 페이지로 확장해 가면서 만들어 갈 거예요. 여러분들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돼요. 미드저니와 나노 바나나에서 사용되는 그 프롬프트는 직접 작성하는 것이 가장 좋지만 챗GPT나 구글 제미나이에서 원하는 것들을 지시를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프롬프트를 미드저니에 맞는 문법으로 변경해 달라고 하면 돼요. 영어를 못해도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뉴욕 양키즈 야구 모자를 쓴 남학생, 검정색 선글라스, 키는 175cm 정도, 옷은 회색 후드티, 청 반바지, 삼색 슬리퍼, 웃는 표정, 이렇게 한글로 적은 다음에, 이건 자기의 생각이죠. 이것을 미드저니용 프롬프트로 작성해줘. 그렇게 되면 영어로 작성을 해줘요. 자, 그것을 미드저니에 프롬프트에 입력을 해가지고 자기가 원하는 이미지를 만들 수가 있답니다. 이런 프로세스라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자, 처음에는 우리가 배우를 섭외를 해야 되겠죠. 그때 캐릭터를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린 만화니까요. 자, 캐릭터를 만들 때는 남성이나 여성이나 아니면 뭐 강아지, 자기가 원하는 캐릭터가 있다면 이 프롬프트를 구체적으로 상세하게 적어서 만들 수가 있어요. 우리는 한번 쉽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Cute boy, concept art, full body, white background. 그리고 비율은 3대4. 그 다음에 style reference는 이 번호를 한번 입력을 해 보도록 합시다. 이렇게 입력을 하면 미드저니에서 이렇게 4장씩 만들어져요. 원하는 이미지가 나올 때까지 만들어내면 되겠죠. 자, 여기에 이렇게 프롬프트 적힌 것들이 적혀 있고요. 자, 그래서 선생님은 이 캐릭터가 마음에 들어요. 그러면 이것을 선택을 하면 클릭을 하면 그거에 대한 페이지가 나오는데 여기서 우클릭해서 마우스 우클릭해서 save image를 해서 자신의 하드에 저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남성 캐릭터 중에서는 이 네 번째 것을 선택해 볼게요. 선택을 하면 이런 페이지가 나와요. 그러면은 이것도 Save Image 해서 본인이 찾기 쉬운 하드 드라이버에 넣어 놓습니다. 자, 이번에 배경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거리 이미지가 필요하니까 street background라고 해서 똑같은 이미지 스타일 레퍼런스를 넣어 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입력을 했죠. 그렇게 되면 이 여러 가지 이미지들이 생성이 되는데 선생님은 이게 마음에 들어요. 자, 이것을 똑같이 들어가서 세이브 이미지에서 저장을 합니다. 자, 이번에는 photopea.com에 들어가서 우리가 지금 다운로드한 이 이미지의 배경을 투명하게 만들 거예요. 포토샵을 사용하면 좋지만 포토샵은 유료거든요. 우리가 사용하는 배경을 투명하게 만드는 것은 포토피아에서도 충분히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포토피아 이 링크로 들어가게 되면 이런 페이지가 뜹니다. 그러니까 구글 크롬에서 작동이 되는 건데요. 굉장히 포토샵과 동일한 기능들이 많아요. 자, 이렇게 저장했죠. 저장한 것들, 이건 저의 하드에 저장한 거예요. 캐릭터하고 배경이 있죠. 그럼 캐릭터를 드래그해서 포토피아 페이지에 이쪽 부분에다가 드래그 하게 되면 이렇게 뜨거든요. 이게 뜨는데, 자, 남성, 여성 이미지를 다 여기에 넣으면 이렇게 탭으로 형성이 되거든요. 여성 이미지를 한번 볼게요. 여성 이미지 선택한 다음에 이게 선택 마법 툴이에요. 이걸 선택한 다음에 배경을 선택합니다. 근데 이런 부분은 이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Shift를 누르고 다중 선택을 하시면 돼요. 그러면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이렇게 다중 선택이 돼서 배경이 선택이 됩니다. 백그라운드에서 작업하시면 되겠죠? 다중 선택은 Shift를 눌러서 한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 우리가 필요한 것은 여기에 캐릭터잖아요. 배경이 아니고 지금 선택된 것은 배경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반전을 누릅니다. 반전. 반전을 하게 되면 배경에서 캐릭터 선택된 대로 반전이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카피한 다음에 붙여넣기를 하면 돼요. 카피, 복사한 다음에 붙여넣기를 하게 되면 이렇게 레이어가 하나 형성이 되거든요. 이거는 배경이 투명하게 된 레이어예요. 자, 여기에서 우리는 여기 배경, 백그라운드에 있었던 배경이 검정색으로 채워져 있던 것들이 필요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체크를 해제한 다음에 내보내기 형식으로 PNG로 해서 저장하면 됩니다. PNG 파일은 투명도 정보까지도 저장이 된 이미지 포맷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배경이 투명한 이미지들이 돼서 배우와 남성, 여성 PNG 파일로 해가지고 투명도가 된 것들이 완성이 된 거예요. 준비가 다 된 거죠. 그래서 우리는 배우와 세트장의 준비가 완료된 겁니다. 자, 이것을 배치를 해야 되는데 미드저니에서 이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이 edit 메뉴입니다. Edit 메뉴인데 이걸 누르게 되면 이런 화면이 나와요. 여기에서 우리가 저장해 놓았던 배경과 남성, 여성 이미지를 drag and drop을 해서 떨어뜨리게 되면 이런 형식이 됩니다. 자, 그래서 레이어가 있죠. 이쪽에 레이어에서 이거 선택을 해서 자신이 원하는 배치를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동을 할 때 무브를 선택하면 돼. 무브를 선택해서 배치를 해놔요. 최종 결과물과 가장 근접하게 배치를 해놓으면 되겠죠. 자, 이제 우리가 미드저니에서 준비를 다 한 거예요. 자, 배우와 세트장 준비가 완료된 것이죠. 자, 이제 나노바나나는 한글로 대화 형식으로 할 수 있고, 그리고 일관성 유지가 굉장히 잘 되기 때문에 나노바나나를 들어가면 되는데, 나노바나나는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됩니다. 구글 크롬에서 구글 AI 스튜디오 무료라고 검색을 하게 되면 이런 아이콘이 있는 목록이 뜹니다. 여기서 이걸 클릭해서 들어가게 되면, 자, 이러한 구글 AI 스튜디오 기능은 막강한데 무료예요. 여기에서 Try Nano Banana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화면이 나타납니다. 여기에서 내가 원하는 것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지시를 해보는 거죠. 제가 이제 감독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것은 이렇게 5가지 장면이 필요한 거예요. 소년과 소녀가 걸어가다가 갑자기 대화를 하고, 그러다가 싸우다가 어깨동무를 하고 화해를 하는 모습, 그리고 마지막 장면에서는 함께 뛰어가는 장면을 만들고 싶은 거예요. 5가지 필요한 거죠. 자, 그래서 여기 나노바나나에서 지금 우리가 지금 미드저니에서 이렇게 배치했었던 걸 다운로드 받았죠. 이것을 나노 바나나에 drag and drop을 해서 첨부를 한 이후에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남자와 여자 캐릭터가 걸어가는 모습을 자연스럽게 만들어줘 해서 런을 누르면 이런 형식으로 만들어져요. 기본 캐릭터하고 일관성이 굉장히 뛰어나게 적합하게 생성이 되는 걸 알 수 있죠. 이러기 때문에 나노 바나나를 쓰면 훨씬 편하게 원하는 생각을 표현할 수가 있어요. 자, 두 번째, 첨부한 이미지의 소년과 소녀가 대화하는 모습을 그려줘. 하니까 이렇게 자연스럽게 대화하는, 일관성이 유지된 채 대화하는 모습이 생성이 됩니다. 이번에는 싸우는 모습을 그려줘. 막 싸우죠. 표정도 험악하고 여기에 보조선 같은 것들도 생기면서 자연스럽게 내가 원하는 이미지를 쉽게 만들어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싸웠는데 이제 어깨동무하는 모습이 필요하죠.
자, 어깨 동무 하는 모습. 자, 여기 손이 약간 어색하긴 한데 이런 것들은 다시 한번 생성해 달라고 하면은 자연스럽게 손 모양을 생성해줘 하게 되면 더 자연스럽게 만들어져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손을 잡고 뛰어가는 모습이 필요하죠. 이런 식으로 프롬프트를 한글로 입력을 해서 런을 누르게 되면 이러한 모습이 생성이 됩니다. 자, 너무 쉽게 만들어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이 이후에 만화 형식으로 편집을 해야 되는데, 자, 선생님이 보내준 링크가 있을 거예요. 이거는 과제로 제출되는 건데 여기에 마감일에 맞춰서 여기에서 편집해서 제출해 주시면 되는데, 선생님이 미리 이렇게 설명 페이지들을 만들었어요. 만들어 놨는데 이 설명을 보고 작업을 하시면 되는데 이것들은 나중에 다 지우시면 되겠죠. 그리고 겉표지와 기승전결이 있는 책 페이지를 만화 형식으로, 만화책 형식으로 만들면 되는데 여기에 말풍선과 텍스트를 집어넣어서 제작하는 방법도 다 있거든요. 자, 이거대로 해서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캔바에 어떻게 입장하는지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선생님이 준 링크 값을 주면 그 크롬에다가 그걸 붙여넣기 하세요. 그러면은 구글로 계속하기 해서 자신의 구글 계정으로 입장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선생님이 과제 내준 거에 회원이 되는 건데 여기 들어가시면 각각 이런 표지가 있는 설명 페이지가 있는 구글의 파워포인트 형식의 페이지가 나타날 거예요. 여기에서 다 작업을 하신 다음에 선생님한테 마감일에 맞춰서 보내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만화 형식으로 편집할 때 캔바에서 어떻게 하냐면 만화칸 넣고 말풍선 넣고 뭐 텍스트를 추가한다든지 서체 크기 등등 자신이 원하는 요소들을 넣으면 되는데, 자, 일단 첫 페이지에는 책 표지가 들어가야 돼요. 거기에는 책 제목과 자신의 이름이 필수로 기입되어야 합니다. 여기에 이름은 제출해서 평가할 때 본인의 신원을 확인할 수도 있지만 자신이 만화의 작가가 되었다고 생각하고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페이지 수는 5페이지 이상을 만드는데 책 표지 포함입니다. 이때 내용이 전달이 잘 될 수 있도록 페이지를 조절 잘 했으면 좋겠어요. 양이 좀 많은 건 상관이 없어요. 근데 5페이지를 작성을 했는데 내용이 너무 함축적으로 줄여서 내용이 전달 안 되면 안 되겠죠? 자, 여기에서 만약에 프레임을 집어넣고 싶으면 요소에서 프레임을 검색한 다음에 프레임을 클릭하게 되면 여기 여러 가지 프레임들이 나타나요. 거기에다가 이미지를 넣고 크기를 조절해서 배치하시면 되고요. 텍스트는 이것을 클릭해서 넣으시면 됩니다. 자, 여기 또 이제 만화 프레임 넣는 방법을 좀 구체적으로 넣었는데 여기 프레임 있죠? 프레임 요소에서 그래서 이걸 drag and drop을 해서 하면 여기에 자신이 원하는 프레임이 나타납니다.
여기 이제 자기가 만든 이미지를 넣어야 되겠죠. 그럴 때는 이미지를 업로드를 하는 방법과 그냥 drag and drop으로 하는 방법이 있는데, 일단 휴대폰으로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파일에서 파일 업로드를 한 이후에 자신이 만든 이미지를 업로드 합니다. 그러면 여기에 나오거든요. 업로드 항목이라고 해서 그러면 이것을 넣었던 프레임에다가 drag and drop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원하는 크기로 원하는 구도로 넣을 수 있습니다. 기타 다양한 요소가 필요할 때도 이러한 방법으로 작업 공간에 drag and drop으로 넣어서 편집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페이지를 추가할 때는 하단에 페이지 추가 버튼이 있어요. 그걸 추가해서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자, 말풍선도 요소에서 집어넣은 거예요. 말풍선 검색을 해서 자신이 원하는 말풍선을 추가하고, 여기 텍스트도 추가해서 요소로 해서 합쳐서 작업을 했습니다. 기타 캔바 사용해서 질문이 있는 경우에는 선생님한테 직접 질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